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12장 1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지혜자의 말씀은 찌르는 채찍 같고 회중의 스승의 말씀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의 주신 바니라. 내 아들아, 또 경계를 받으라. 여러 책을 짓는 것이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케 하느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묵상하기 전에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밤에도 하나님의 거룩하신 존전에 나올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을 수 있도록 저희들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주 성령께서 저희들이 스승이 되셔서 한 말씀 한 말씀을 풀어 가르쳐 깨닫게 하여 주시고 깨달은 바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수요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전도서 말씀 마지막 부분을 묵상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 중에서도 우리 11절 말씀을 좀 집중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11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자의 말씀은 찌르는 채찍 같고 회중의 스승의 말씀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의 주신 바니라. 지혜자가 말씀을 전하고 또 회중의 스승이 말씀을 전하죠. 목사님들이 말씀을 전하고 또 성경 교사들이 그 말씀을 가르친단 말이죠. 그런데 그것은 결국은 누가 주시는 말씀이라고 했습니까? 다 한 목자의 주신 바니라. 이 목자가 누구겠습니까? 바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인간의 입을 통해서 나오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하나님께서 설교자를 통해서, 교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베풀어 주시는데 그들은 다 통로고 도구일 뿐이고 그 말씀의 근원은 어디인가, 그 말씀은 어디에게서 나오는 것인가, 다 한 목자의 주신 바니라.
11절 말씀의 뜻을 이해하시겠죠? 구약의 전도서 12장 11절과 상통하는, 서로 화답하는 신약의 말씀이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에 나옵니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은 신약성경 330면입니다. 신약성경 330면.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찾으셨습니까? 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이 구절의 요점은 뭐예요? 사람을 통해서 말이 들려오지만 사실은 그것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씀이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니 진실로 그러하다. 그래서 우리는 설교를 들을 때나 말씀의 강론을 들을 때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이 있지 아니한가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를 경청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은혜를 받을 수가 있어요. 말씀을 전하는 사람의 사사로운 생각과 의견을 말하는 것으로 대하면 전혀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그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받으면 그 말씀이 어떤 때는 채찍과 같고 어떤 때는 잘 박힌 못과 같다. 11절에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다 한 목자의 주신 바인데 그 제자의 말씀이나 회중의 스승의 말씀이나 다 찌르는 채찍과 같고 잘 박힌 못과 같다. 채찍과 못이 나옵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채찍처럼 내 마음을 찌를 때가 있어요. 또 어떤 때는 잘 박힌 못처럼 휘청거리는 나의 인생에 중심을 잡아주고 견고하게 내 삶을 세워주는 말씀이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핍박을 받고 고생을 할 때는 안 그랬는데 왕이 되고 나서 그 절대 왕정 시대의 권력에 취해가지고 다윗이 영성이 흐려지고 판단력이 무뎌지고 그리고 신앙적으로 시험에 들게 되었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이 50 임기를 마지못해서 내어주면서 마지막 대통령으로서의 인터뷰 가운데 이런 말을 했어요. 자, 대통령직에 있어 보니까 이 대통령직에 사탄의 권력의 시험이 있더라. 원래 불교 신자인데 기독교 용어를 쓰더라고요. 그 대통령의 권력에 사탄적인 요소가 있다. 대통령의 권세뿐만 아니라 인간을 부패시키는 가장 큰 두 가지 요소 중에 covetousness, 탐욕과 abuse of power, 권력의 남용이 있다고 하죠. 다윗도 절대 왕정 시대에 자기 신민, 자기 백성 하나쯤은 그 왕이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은 착각에 빠져든 거예요. 그래서 자기 병사들은 다 전쟁에 나가서 나라를 위해 싸우는데 자기 혼자 왕궁 지붕 위를 거닐다가 한 여인이 목욕하는 아리따운 자태를 우연히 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가롭게 시험에 들기 쉽도록 한 것도 다윗의 문제였지만 그 여인도 문제가 좀 아닙니까? 왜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벌거벗은 모습을 노출시키는 거예요? 그 여인의 이름이 뭐였죠? 밧세바 아니었습니까? 영어 이름은 뭐라고 하죠? 베스시바라고 합니다. 거기에 뭐가 들어가요? bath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얼마나 목욕을 자주 했으면 이름에도 bath가 들어갈까? 그것이 무서운 화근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 여인을 취하고 남편이 있으니까 남편을 간접적으로 전쟁에 내보내서 죽게 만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 지켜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윗 왕에게 누구를 보냈죠? 누구를 보냈습니까? 나단을 보냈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 앞에 나와서 호통을 치면서 당신이 어찌 이리 할 수가 있었습니까? 라고 했다면 단칼에 나단이 죽고 말았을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나단이 다윗 왕 앞에 와서 한 이야기를 했어요. 스토리텔링, 내러티브라고도 하는데 이야기에는 힘이 있습니다. 파워가 있어요. 사람들로 하여금 뭔가를 깨닫게 하고 못 보던 비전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이야기. 나단이 했던 이야기가 이겁니다. 한 동네에 두 사람이 있었는데 한 사람은 부자고 한 사람은 몹시 가난한 사람. 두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부자에게는 양과 소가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 앞에 지금 하는 이야기입니다. 반면에 그 가난한 사람에게는 암양 새끼 한 마리밖에 없어서 그 암양 새끼는 그 가난한 사람들이 가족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잠을 자고 그래서 친딸처럼 여겨졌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부자 집에 손님이 오게 되었는데 손님 대접하느라고 자기 그 많은 양과 소 중에서 잡아 손님 대접을 한 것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이 그 암양 새끼를 뺏어 가지고 그것을 잡아 죽여 손 대접을 하였습니다. 얘기를 이렇게까지 하니까 다윗 왕이 노기가 탱천했어요. 아니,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겠는가? 그 자를 당장 처단해야지. 그때 나단이 다윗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당신이 그 사람이라. 당신이 그 사람이라 라는 그 말이 날카로운 채찍처럼 다윗의 양심을 찔러온 거예요. 그 앞에 꼬꾸라졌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의 마음을 찌르는 채찍과 같았다는 거죠. 신약 성경에 와서 베드로가 오순절날 말씀을 증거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성경 가운데 약속하신 구세주이심을 증거하면서 바로 그 하나님의 구세주를 당신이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는가라고 했을 때 그들이 다 마음에 찔려서 우리가 어찌할꼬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들이 고꾸라졌어요. 그때 베드로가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그 말씀을 증거한 겁니다. 그건 역시 그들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찌르는 채찍처럼 그들이 다 마음에 찔려 우리가 어찌할꼬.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때때로 우리에게 채찍처럼 우리 마음, 우리 양심을 찔러올 때가 있어요. 잠언 1장 23절 말씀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신을 너에게 부어주며 나의 말을 너에게 보이리라. 정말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다면, 그래서 내가 지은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이킬 수가 있다면 그 말씀은 우리에게 희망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채찍과 같다. 동시에 말씀은 못과 같다고 했습니까? 잘 박힌 못과 같다고요? 못과 같다. 뭔가를 만들고 제작하고 또는 건축할 때 못이 헐렁헐렁하게 박혀 있거나 꼭 박혀야 될 자리가 아닌 엉뚱한 곳에 박혀 있으면 그 건축물이 견고해질 수가 없겠죠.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인 자에게 잘 박힌 못과 같다. 못이 견고하면 그 건조물이 견고하게 서줄 뿐만 아니라 못에다가 잘 튼튼하게 박혀있는 못에다가 우리는 수건도 걸고 옷도 걸고 여러 가지 것들을 걸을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잘 박혀 있으면 거기에 은혜도 걸고 축복도 걸고 모든 것들을 걸어 놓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청년 시절에 신앙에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과연 내가 구원을 받았는가에 대한 의심이었어요. 어떤 분명히 내가 구원받은 것 같았습니다. 열심히 개인적으로 성경도 읽고 기도도 하고 예배도 빠지지 않고 착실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거 봐서 내가 확실히 구원 받았는가 보다 이렇게 느껴지다가도 또 어떤 때 내가 시험에 들고 내 욕망을 따라서 행하다가 죄를 지면 내 마음이 어두워지고 정말 내가 구원받았을까? 구원받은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살 수가 있을까?
그러면서 제 구원을 받았다고 느껴졌던 그 신앙의 시점으로 자꾸 되돌아가는 거예요. 그때 들었던 말씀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내 분명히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드리는 영접 기도를 했는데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했으니까 구원 받았겠지 싶다가도 내 생활이 구원받은 신자의 생활에 전혀 동떨어져 있을 때는 그때 혹시 영접 기도가 잘못된 것이 아닌가? 나는 정말 진심으로 영접을 한다고 했지만 그때 주님께서 내 마음, 내 삶 속에 안 들어오신 것이 아닌가? 그렇지 않다면 내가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일까? 늘 그것이 문제였어요. 교회에서 한번 부흥회를 했는데 부흥강사 목사님이 그러한 상태의 마음 상태에 있다면 그것은 구원받지 못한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내가 정말 구원 못 받은 것이구나. 구원을 받았다면 이렇게 의심이 생기고 내 마음이 왔다 갔다 할 수가 없는 노릇일 텐데 왜 이렇게 되는 것일까? 그래서 부흥회 내내 아주 괴로웠습니다. 부흥회는 은혜를 받는 시간, 은혜를 받는 자리인데 너무 마음이 불안하고 텅 비고 전혀 은혜를 받지 못한 채 큰 신앙의 고민을 떠안게 되는 거예요. 여러 신앙 서적들을 읽어보고 또 여러 신앙의 선배들을 만나 대화를 나눠보고 했는데도 확실치 않았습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진 것 같다가도 제 삶이 따라주질 못하니까 또 그것이 의심이 되고 흔들리게 되었어요. 그러던 제게 잘 박힌 못과 같이 한 하나님의 말씀이 제 마음속에 박혀지자 그 모든 의심이 깨끗이 사라지게 된 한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요한복음 10장 28절 29절이었어요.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이미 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 29절. 신약성경 163면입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 29절 말씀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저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저희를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이 말씀에다가 저희 영혼, 저희 마음, 저희 일생을 내어 맡기는 그 순간 그 말씀이 잘 박힌 못처럼 제 마음속에 박혀져서 이제는 구원의 확신에 흔들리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던 거죠. 왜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는가? 자꾸 자기 감정, 내가 얼만큼 진정한 감정을 가지고, 감정의 진정성을 가지고 그때 영접기도를 했는가, 거기로 되돌아가니까 이미 시간이 흐른 몇 달일 수도 있고 몇 년일 수도 있는 그 과거의 시점으로 돌아가서 자신이 그 마음 상태를 아무리 확인해 보려 한들 그것이 확신을 가져다 주지 못하는 거죠. 어떤 때는 정말 진정으로 예수를 영접한 것 같다가도 어떤 때는 건성으로 조금 부족한 상태로 영접 기도를 한 것이 아닌가. 자꾸 자신의 감정 상태, 자신의 영접 기도의 시점에 있어서의 진정성, 이런 것들로 되돌아가서 그것을 따져보려 하니까 구원의 확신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제 앞에 주어진 순간, 그렇구나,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손길에다가 나의 전 존재를 의탁하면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붙들어주시고 영원히 지켜주신다 하셨으니 내가 그 약속을 의지하기만 하면 되는 거지. 저희 감정 상태에 좌우되지 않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제 마음속에 구원의 확신을 가져다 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채찍과 같고 못과 같다. 날카로운 채찍처럼 내 영혼, 내 양심을 때려서 찔러서 나로 하여금 깨닫고 돌이키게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흔들리고 휘청거리던 나의 신앙, 나의 영혼, 나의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은 잘 박힌 못과 같이 되어서 그것이 구원의 확신이 세워지니까 받는 모든 은혜, 깨닫는 모든 말씀, 받았던 모든 축복들이 그 확신의 기반 위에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사람이 말로 받지 아니하고 다 한 목자의 주신 말씀으로 하나님이 저희 가운데 계셔서 저희들을 위하여 베푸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주시고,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아 회개하며 살게 하시고, 그 말씀을 받아 저희들의 마음이 견고하게, 저희들의 믿음이 견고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